보이넥스트도어 노래 중에 뭐가 제일 좋냐고요? 지금까지 나온 노래 중에서는 저는 돌멩이랑 So Let's Go See the Stars랑 뭣같아를 제일 좋아해요. 세 개 다 사랑 노래잖아요. 근데 돌멩이의 가사를 진짜 좋아하고 뭣같아는 그냥 전반적으로 다 너무 좋고 So Let Go는 너무 감성적이고, 근데 이제 퍼포먼스 하기에는 저는 Earth, Wind and Fire 제일 좋아해요. 자고로 사랑 노래는 좀 찌질한 감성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그게 제 약간 그 사랑 노래 방식인 것 같아요. 사랑 노래는 캐릭터가 찌질해야 곡이 사는 것 같아요. 완전 찌질한 거 아니면 완전히 나쁜 남자, 그게 좀 약간 맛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 생말도 좀 찌질하다고요? 네가 생각난단 말이야는 엄청 찌질하죠. 저는 그 노래는 찌질함의 극치라고 생각해요. 그 노래가 제가 학교 다닐 때 만들었던 노래였는데 그때 이제 친구들한테 싹 뿌렸거든요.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노래를. 근데 이제 그 노래가 제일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친구들한테 이렇게 싹 뿌렸을 때.